네, 안녕하세요. 우리 관광대학원 컨벤션 전시경영학과 원우 여러분, 이렇게 온라인을 통해서 인사드립니다. 김봉석 교수입니다. 수업 시간에 봐야 되는데 이렇게 온라인으로 보게 된 이 참담한 사실이 참 안타깝습니다. 여러분들하고 직접 얼굴을 보면서 얘기도 하고 또 여러분들의 여러 가지 이야기도 나눠보고 또 그렇게 하는 것이 정말 좋은 수업이고 또 저한테도 좋은 경험이고 그런데 이렇게 만나 뵙지 못하고 저 혼자 온라인을 통해서 수업하다 보니까 저도 힘이 빠지는 것이 사실입니다. 유례 없는 코로나19 이 팬데믹 상황에 우리 마이스 업계, 전시업계, 컨벤션 업계, 기타 정말 침체 늪에서 헤어나오질 못하고 있습니다. 게다가 최근에는 더 심해진다는 그러한 사실과 앞으로 또 어떤 것이 더 다가올지 모른다는 그런 공포도 실은 내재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팬데믹의 긴 터널에서 digital transformation이라고 하는 새로운 패러다임이 지금 우리 앞에 확 다가왔습니다. 기존에는 아, 이런 것이 올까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지금은 현실에서 이렇게 다가오는 시대적인 변화의 기로에 서 있는 것이죠. 이럴 때 전시, 컨벤션, 그리고 관광과 관련돼 있는 우리 마이스인들은 어떠한 대응책을 가지고 또 어떠한 도전에 대해서 어떠한 응전을 할 것인가, 그리고 더 나아가서 생존과 또 어떤 경쟁력 확보라는 차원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, 저도 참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우리 관광대학원 컨벤션 전시경영학과 동문 여러분, 예전에는 우리 서로 회식도 많이 하고 밤늦게 새벽 아침에 올 때까지 같이 토론도 하고 또 놀기도 하고 그랬었는데요. 너무 그립고 또 빨리 다시 왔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동문회가 조금 더 활성화되고 또 그 옛날에 그 찬란했던 그 시절로 다시 돌아갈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. 물론 더 발전되고 더 생산적인 그런 동문회가 돼야 되겠죠. 여러분들의 건강과 건승을 기원합니다.